손이 시려 꽁, 발이 시려 꽁.
겨울바람 때문에 꽁꽁꽁. 오, 추워. 선생님, 선생님 너무 추워요. 바통이 꽁꽁 어는 것 같아요.
우리 바통이 안녕.
안녕하세요.
세상에 우리 바통이 손이 꽁꽁 얼었네.
네, 못 움직이겠어요.
우리 진짜 정말 너무 추운 겨울이 다가왔지?
네.
맞아, 바통아. 우리 새싹 유아 유치부 친구들은 잘 지내고 있나요? 이번 주는 코로나가 심해져서 다시 동영상으로 예배를 드리게 되었어요.
그렇지만 우리 친구들 귀 쫑긋하고 바른 자세로 예배 잘 드릴 수 있죠?
네.
우리 바통이도 예배 잘 드릴 준비됐니?
네. 새싹 유아유치부 친구들, 춥지만 꽁꽁 얼었다고 예배 안 드리면 안 되죠? 우리 모두 다 같이 예배 드려요. 모두 모여라.
새싹 유아 유치부 친구들 준비됐나요? 그렇다면 지금부터
예배 시작합니다.
친구들, 지금은 예배 드릴 시간이에요. 모두 모여 예배 드릴 준비 됐나요?
동물 친구들도 모두 모여서 예배 드릴 준비가 됐대요. 다 함께 달려갑니다. 찬양해볼게요.
깡총깡총 토끼, 비뚱비뚱 펭귄, 반짝아이 달려갑니다. 싱싱! 엉금엉금 거북, 바닷속의 고래, 반짝아이 달려갑니다. 싱싱! 까만 밤이 오면 비춰줄래요? 어두운 마음속에 비춰줄래요? 착한 마음 모아 비춰줄래요? 싱! 싱! 달려갑니다. 헤이! 깡총깡총 토끼, 비뚱비뚱 펭귄, 반짝아이 달려갑니다. 싱싱! 엉금엉금 거북, 바닷속의 고래, 반짝아이 달려갑니다. 싱싱!
우와, 친구들 깡총깡총 토끼도 있고 비뚱비뚱 펭귄도 있어요.
엉금엉금 거북이도 있고요. 바닷속에 고래도 있어요.
우리 동물 친구들과 다 함께 한 번 더 씩씩하게 찬양해볼게요.
까만 밤이 오면 비춰줄래요? 어두운 마음속에 비춰줄래요? 착한 마음 모아 비춰줄래요? 싱! 싱! 달려갑니다. 헤이! 깡총깡총 토끼, 비뚱비뚱 펭귄, 반짝아이 달려갑니다. 싱싱! 엉금엉금 거북, 바닷속의 고래, 반짝아이 달려갑니다.
싱싱!
반짝아이 달려갑니다. 싱싱!
친구들, 친구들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말은 무엇일까요? 우리 함께 찬양하면서 알아보아요.
미안합니다. 감사합니다.
할게요.
하나님이 기뻐하신 예의 바른 내 마디말 먼저 하세요. 미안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할게요. 온 세상을 바꾸어줄 예의 바른 내 마디말 먼저 하세요. 미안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할게요.
친구들, 우리 예쁜 눈, 예쁜 코, 예쁜 입술로 함께 찬양드려요.
눈은 어디 있나요? 코는 어디 있나요? 입은 어디 있나요? 나는 어디 있나요? 여기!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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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경 보고요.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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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을 쉬고요. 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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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양 부르고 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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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들어요. 눈은 어디 있나요? 코는 어디 있나요? 입은 어디 있나요? 나는 어디 있나요? 여기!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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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사랑, 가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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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사랑, 손 손 손 봉사하고요. 발 발 발 교회 가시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태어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친구들, 지금은 기도 시간이에요. 우리 모두 무릎은 꿇어요. 두 손은 모아요. 두 눈은 감아요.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한 주 동안도 함께 해주시고 이렇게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추워지는 날씨 속에서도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힘차게 주님을 예배하는 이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지켜주세요. 코로나 바이러스가 또다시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어, 코로나로 인해서 힘든 사람들을 위로해, 위로해 주시고 하루빨리 상황이 회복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세요. 비록 코로나로 인해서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우리들 각자 있는 곳에서 하나님을 전심으로 예배하는 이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깊이 만나고 누리는 귀한 시간 되게 해주세요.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셔서 말씀에 집중할 수 있게 해주시고 들려주신 그 말씀에 순종하는 한 주 되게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새싹유아유치부 친구들 안녕! <laughs> 순이와 함께하는 암송 시간이 돌아왔어요. <laughs> 준비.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 말씀. 아멘. 한 번 더 할게요. 잘 보세요, 친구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 말씀. 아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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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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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것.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슈, 말씀 속으로 슈.
샬롬, 새싹 유아 유치부 친구들, 건강한 모습으로 일주일 동안 잘 지냈어요? 지난주에는 빌립 집사님이 에티오피아 신하에게 복음을 전하는 이야기를 통해서 복음에 대해 알아보았고, 우리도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기로 했어요. 친구들, 그런데 예수님이 이 세상에 우리를 구원해 주시러 오실 때 어떻게 오셨는지 그 과정을 알아요? 오늘부터 그 이야기를 우리 친구들에게 들려주려고 해요. 우리 친구들 들을 준비됐나요? 그럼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보아요. 하나님의 말씀. 천사가 그에게 이르되 사가랴여 무서워하지 말라. 너의 간구함이 들린지라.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주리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누가복음 일 장 십삼 절 말씀. 오늘 말씀 제목, 세례 요한이 태어났어요. 누가복음 일 장 십삼 절 말씀. 이 두 사람은 사가랴와 엘리사벳이에요. 사가랴는 제사장이에요. 하나님의 성전을 살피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그런 사람이에요. 하나님, 사랑해요. 제사장 사가랴와 그의 아내 엘리사벳은 하나님만 섬겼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겠어요. 사가랴와 엘리사벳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며 살았어요. 하지만 두 사람에게는 아이가 없었어요.
아, 우리에게도 아기가 생겼으면. 사가랴와 엘리사벳은 아이가 없어서 슬펐어요. 오늘도 사가랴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성전을 살피고 있어요. 그런데 사가랴에게 천사가 나타났어요. 놀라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기도를 들어주셨어요. 엘리사벳이 아들을 낳을 거예요. 아들의 이름을 요한이라고 하세요. 네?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죠? 저와 아내는 너무 늙었는걸요. 사가랴는 천사의 말을 믿지 못했어요. 하나님께서 이 기쁜 소식을 당신에게 전하라고 저를 보내셨어요. 제 말을 믿지 않으니 이 일이 이루어질 때까지 당신은 말을 하지 못하게 될 거예요. 사가랴는 천사의 말대로 정말 말을 할 수 없게 되었어요. 시간이 흐르고 흘렀어요.
똑딱똑딱 시계가 똑딱똑딱 돌아요. 똑딱똑딱 똑딱 시계 체조 시작. 한 시, 두 시, 세 시 똑딱, 네 시, 다섯 시, 여섯 시 똑딱, 일곱 시, 여덟 시, 아홉 시 똑딱, 열 시, 열한 시, 열두 시 똑딱.
시간이 흐르고 흘러 엘리사벳의 배가 점점 크게 점점 높이 쑥쑥쑥 불러오기 시작했어요. 아기가 생긴 지 열 달이 되었어요. 드디어 아기가 태어나는 날이에요. 응애, 응애. 와, 드디어 아기가 태어났어요. 짝짝짝짝. 사가랴, 엘리사벳 축하해요. 와, 건강한 남자아이예요. 마을 사람들과 친척들은 사가랴와 엘리사벳을 축하해 주었어요. 아기의 이름을 지어야지요. 아빠의 이름을 따서 사가랴라고 지어요. 사람들이 말했어요. 안 돼요. 아기의 이름은 요한이라고 해야 해요. 엘리사벳이 말했어요. 네? 요한이라고요? 어?
당신의 친척 중에는 그런 이름을 가진 사람이 없잖아요. 친구들, 이 당시에는 아기 이름을 친척 중에 있는 이름으로 지어주는 것을 법으로 생각했어요. 그런데 요한이라는 이름은 사가랴 가족이나 친척들에게 없는 이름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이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사람들은 이상하게 생각했어요. 어우, 사가랴! 사가랴에게 물어봐야겠어요. 사가랴, 아기 이름을 뭐라고 지으면 좋겠어요? 사람들이 사가랴에게 물었어요. 친구들, 그런데 지금 사가랴는 말을 할 수 있나요? 네, 못하죠. 그래서 연필로 슥슥슥슥 사가랴는 이름을 썼어요. 천사가 알려준 이름이에요. 아들의 이름은 바로 뭐였죠? 맞아요. 요한이에요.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말을 할 수 없던 사가랴가 헉, 말을 하기 시작했어요. 함께 있던 사람들은 깜짝 놀랐어요. 사가랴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신 대로 아들을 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구원자를 보내주실 거예요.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믿으며 거룩하고 의롭게 살아가야 해요. 그렇게 우리 살아요. 사가랴는 아기 요한에게도 말했어요. 요한아, 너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예수님이 하실 일들을 미리 준비하는 사람이 될 거란다. 예수님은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우리를 평화의 길로 인도해 주시는 구원자시란다. 너는 예수님을 도우며 섬기게 될 거야. 사가랴와 엘리사벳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기다렸더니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세례 요한이 태어났어요. 친구들, 이 세례 요한이 누구인지 아세요? 이 세례 요한은 우리를 구원해 주시려고 오시는 예수님을 사람들에게 미리 알려주고 전해주는 역할을 하는 선지자였어요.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기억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은 꼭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우리가 배우는 지금 이 말씀 꼭 기억하세요. 또 이루어질 것을 꼭 믿으세요. 유아 유치부 친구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믿는 믿음의 자녀 모두 되시길 바래요.
기도하겠습니다. 무릎을 꿇어요. 두 손을 모아요. 두 눈은 감아요. 하나님, 사가랴와 엘리사벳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고 기다렸더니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아들을 주셨어요. 그 아들은 세례 요한이에요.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것을 믿으며 살아가게 해주세요. 하나님 말씀을 그리고 꼭꼭 기억하는 믿음의 자녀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헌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코로나가 심한데도 저희들을 지금까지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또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부모님께서 주시는 헌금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으로 드립니다. 하나님, 드리는 손길 위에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영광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엄마 엄마 들어봐요. 예, 예수님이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오셨대요. 예, 예수님이 오셨대요. 오, 오늘은 기쁨 가득한 날. 헤이! 아기 예수님 태어나신 날. 헤이! 할머니도 예, 할아버지도 예, 모두 모두 모여라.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다 같이 랄랄라랄라 차차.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후! 아빠 아빠 들어봐요. 예, 예수님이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오셨대요. 예, 예수님이 오셨대요. 오, 오늘은 기쁨 가득한 날. 헤이! 아기 예수님 태어나신 날. 헤이! 친구들도 예, 동생들도 예, 모두 모두 모여라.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다 같이 랄랄라랄라 차차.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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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예수님 날 날 날 사랑해요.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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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나도 예수님 사랑해요. 오, 예!
친구들, 예배 잘 드렸나요? 곧 십이월이에요. 십이월에는 예수님의 생일이 있는데요. 언제일까요?
맞아요, 친구들. 바로 십이월 이십오일이에요. 이번 일주일 동안 예수님 생일을 축하하기 위해서 성탄절 차차 열심히 연습했나요? 이번 한 주도 열심히 연습해보아요.
날이 점점 추워지고 있는데 우리 몸을 따뜻하게 하고 손도 깨끗하게 해서 코로나와 감기로부터 우리 몸을 건강하게 지키도록 해요.
친구들, 그럼 다음 주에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요.
안녕!
안녕!